안녕하십니까. 출동 진기자의 진기자입니다. 진기자의 7번째 출동, 배전반 개선에 대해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작가님, 여기서 뵙기로 한 거 맞아요?
진 기자님!
멈춰! 멈춰!
멈춰!
멈춰! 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 땡!
진 기자님, 저 부르셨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진플라임 생산기술팀 김근철입니다.
네, 최근 제조분과에서 배전반을 개선했다고 들었습니다. 배전반 개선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예, 저희 현장을 보시게 되면 현장 특성상 기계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과정에서 메인 전선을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메인 전선이 이제 바닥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그 선을 밟게 되면 미끄러워서 다치거나 걸려서 넘어지거나 아니면 감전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직원들의 안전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.
네, 그러면 어떤 식으로 개선되었을까요?
뭐 개선된 제품을 보시고 말씀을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자, 지금부터 제가 전기 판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전기 판넬에는 총 3가지의 마법을 부려놨는데요. 작가님, 한번 작동해 보시겠어요? 네, 보셨다시피 작가분님도 충분히 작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버튼식으로 전기를 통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매우 쉽겠죠? 그리고 두 번째는 저기 본관동에 어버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항상 작업자들의 안전을 생각하시는 사장님이 계시는 사장님실에서도 볼 수 있게 경광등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옆면을 보면 저희 기계 특성상 항상 기계를 물리고 빼야 되는 상황에서 단자대를 설치를 하였는데 아예 열리지 않도록 저희가 장치를 해놨습니다.
절대 열리지 않게 안전하게 이렇게 개선을 하였습니다.
네, 설명 잘 해주셨는데요. 개선된 배전반은 어디에 몇 개 정도 설치될 예정인가요?
예. 소형동은 20개가 설치가 완료되었고 중대형동은 40개가 설치될 예정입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일곱 번째 출동은 배전반 개선에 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. 우진플라임은 작업자의 안전 및 근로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ESG 활동에 힘쓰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근로자를 보호하고 작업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우진플라임의 ESG 경영은 계속됩니다. 다음 출동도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 주세요.
이게 진짜 안 열려? 어? 이게 전자석이구나. 어.